아, 이거 마크구나. 우리나라 마크 없어. 야, 왜 우리나라, 우리나라 무시함? 헐, 개어이없네. 우리나라 마크, 우리나라가 없어, 야. 좌측 하단에 있다고, 개수가? 아무튼 우리나라 마크가 없으야. 우리나라 개무시하는데? 우리나라 개무시하는데? 오형 남자님 반갑습니다. 우리나라 개무시하는데? 우리나라 마크가 없는디? 이거를 여기다 달아줄까? 잠깐만. 아니, 이거, 이걸 어떻게, 어떻게 바꾸지, 이거? 위치를? 각도를 어떻게 바꾸지? 아니, 각도를 어떻게 바뀌어? 야, 이 새끼야, 각도! 각도 조절! 아, 이걸로 바꾸는구나. 휠로. 휠로 바꾸네요. 아니, 이거, 그 위아래 조절은 어떻게 해야 돼? 그럼 휠로 조절했다고 치고. 아, 우와. 클릭하니까 바뀌었어. 어머. 클릭하니까 바뀌는데? 어머. 블럭. 아하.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거 각도 어떻게 조절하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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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배틀하지 마. 배틀 아니야, 아직! 각도 조절. 어, C가 이거네. 오케이. V가, 어, 야, V가, 야, V가 바로 시작하는 거야? 아니, 뭐야. B도 바로 시작하는 거고. 뭔 이 개수작이야. 웬 개수작이야. 이거 잘만 하면 졸라 재밌을 것 같단 말이지. 레이저를 더 달까? 인벤토리, 인벤토리에, 아, 개수 여기 없네. 여기 개수가 여기 없구나. 프리 하나 있으니까 프리를 조금 하나 더 달까? 아, 근데 이거 각도를 어떻게 조절하지? 각도 조절하는 방법을 모르겠네? 각도 조절이 어떻게 하지? 범용아 어서와. 오영남자님 반갑고요. 유별나나, 아, 그니까 무기 각도. 이거 설치하면 지금 위, 하늘 보고 있잖여. 무기 각도. 무기 각도를 어떻게 바꾸냐 말이지. 오, 멋지다. 뭘 멋져, 멋지긴. 아직 그, 뭐, 뭣도 없어. 허접해. 무기 각도를 어떻게 바꿔야 되지? 이건 아니네. 무기 각도가, 어머. 어머! 뭐, 모샘? 뭐 한 겁니? 뭔 키를 눌렀는데, 어머. 어머, 시작한다. 테스트 모드인가? 테스트 모드인가 보다. 테스트 모드네, 테스트 모드. 어? 아닌가? 움직이는데? 테스트 모드 같은데, 내가 볼 때? 아닌가? 테스트 모드 맞는 것 같지?
어, 테스트 모드는 무슨. 아닌가? 테스트 모드가? 뭐야? 뭐야? 뭐야, 씨발. 테스트 모드 맞는 것 같은데? 아, 근데 딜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이거? 딜이 너무 약한 것 같아. 셀프, 셀프로 부시는 거야? 설마 이래갖고 수리비 달라 그러면 뒤진다. 어, 다행이다. 수리비 나왔으면 뒤졌어요. 엠케이 어서와. 여기다가 이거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 이게 C, Q, T 여기 있구나. 아하. 음흠. 여기에서 무기는 내가 지금 몇 개 없는 게 지금 레벨이 딸려서 그래요. 무기가 마, 나중에 되게 많아질 거라네. 지금 레벨이 딸려갔, 네, 레벨이 딸려갖고 좀 되게 허접한데. 아, 이거 판매, 판매, 판매 버튼이네, 이게. 아예 이걸 다시 만들까요? 파워 있는 걸로 사요. 파워 있는 게 어딨어? 돈이 없는데 지금. 돈이 없는데. 이렇게 나와버릴까? 이건 또 안 달리네? 뭐지? 얘 원래 하늘 보는 애야? 인벤토리. 인벤토리가 Q네. 움직일 각이 없으니까 못 기우, 일부러 못 기울게 막는 듯. 아니야! 이거 각도 조절이 있어. 노란색으로 보이잖아. 인벤토리가 이게, 아씨, 몰라. 그냥 시작해보자. 저렇게 하면 진짜 위만 쏠나? 진짜 위만 쏘나? 몰라, 시작해보자. 어차피 돈을 벌고 해야 되는 거니까 리그 오브 레전드처럼 <clears throat> 돈을 벌고 해봅시다. 어머, 얘 대가리가 왜 이렇게, 어머, 아, 얘는 이런 식으로 가는구나. 대가리가. 어, 이런 식으로 움직이네. 아, 가, 움직이는 각도 표시인가? 그냥? 그렇게 될 수도 있겠네요. 그 생각을 못했네. 천재인데. Good, good. 얘 되게 허접해 보인다. 근데 번쩍번쩍 하는 거 보니까 좀 비싼 거겠지? 나는 되게 허접하고, 나 쪼렙, 누가 봐도 난 쪼렙이야, 그지? 선인장 달리, <laughs> 선인장이 달려? 난 누가 봐도 쪼렙이야. 쪼렙의 파워를 보여주지. 여기 어디에 누구 있어? 어어, 개망. 안돼! 다행이다. 튼튼한가 보네. 뒤져라, 이 새끼야. 훗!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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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뒤져, 뒤져, 뒤져. 와, 얘 미사일 보소? 어머, 어머, 어머. 쫓아가, 쫓아가. 뒤져. 내가 이겨. 내가 이겨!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쫓아가. 이길 수 있어. 좋아, 얘 무기 없어. 뒤졌다. 야, 이 개저라, 이 새끼야. 뒤져! 나, 나 고랩도 이기는 사람이야. 역시 컨으로 이기는구만. 후, 터접. 허접하군. 난 역시 고랩도 이길 수 있어. 세이프 어서와. 후후후후후. 허접한 새끼들. 아, 이거 안테나 때문에 미니맵에 적들이 표시되는 것 같아, 보니까. 안테나가 꼭 있어야 되네. 나, 나 본진으로 졸라 직행. 본진, 본진 뒤치. 빈집털이, 빈집털이. 빈집털이 간다. 그래, 가자, 가자. 조용히 점령하는 거야! 이렇게 위에 있으면 되는 것 같던데, 아닌가? 여기 가운데 있어야 되나? 호잇! 됐어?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점령하고 있니? 점령하고 있는 것 같은. 어? 빨간색이 왜 채워져, 다시? 주변에 빨간색 있나? 왜? 어떻게 해, 어떻게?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빨간색이 막 왔다리가, 와리가리 치네. 다구린 거다. 주변에 빨간색 있으니까 조, 조져야겠다, 그냥. 주변에 빨간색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어머, 너 왜 누워있니? 어머, 심심했겠다. 너 되게 심심했겠다, 야. 응? 너무 심심했겠는데? <laughs> 점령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점령하는 거 아니야? 빨간색이 와, 와리가리 치고 있어. 빨간색이 이거 봐, 이거 봐. 배터리 충전되고 있잖아? 뭐지? 아직 안 끝났나, 게임? 한 명 남았네, 빨간색이. 빨간색 한 마리 남아서 한 마리만 처치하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우리 팀도 두 마리인가 세 마리, 세 마리 남았죠? 적팀은 한 마리만 남았어. 아, 지금 채팅창 때문에 안 보이는구나. 한 마리가 남았다고 이렇게 이름이, 이름이 남아있어요. 한 마리가 어디 남아있을까? 귀찮은 모드 어서오세요.
보자. 위에 올라가 있으면 점령되는 것 같은데? 안 되는데! 안 돼! 뭔 표시가 있어야지. 근데 빨간색 한 놈 새끼가 있어 지금. 그 새끼만 죽이면은 게임 끝날 것 같긴 해. 나 근데 우리 그 점수표, 점수표 이런 거 안, 안, 없나? 위에 게이지가 점령 표시 아님? 아, 맞나? 위에 게이지가 점령 표시가? 저 빨간색 표시가? 아! 아, 나 알 것 같아. 나 알 것 같아. 미니맵에 보면은 회색, 회색 표시가 점령하는 그거 같은데? 아, 차, 아, 진짜 못 봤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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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동그란 거, 동그란 거. 이 빨간 색깔. 어, 이 빨간 색깔. 저거 저런 거 먹는 거 같아. 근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니? 저 어떻게 올라간디야? 저 어떻게 올라갔냐? 엄마? 저 어떻게, 어떻게 가, 저거? 어찌 간디야? 저걸? 길 좀 알려줘. 아니, 이거 빨간 색깔 이거 점령해야 될 것 같은데. 점령 단계, 저건 조, 점령 단계 표시 아닐까요? 그런가? 다시 한번 가볼까요, 그냥? 부스터 없니? 너 답답시럽다, 야. 본진에 지금 우리 한 명 있으니까 뭐. 어, 저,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발견했어. 넌 뒤져졌다. 근데 내가 질 듯? 비행기네. 비행기다. 비행기는 좀 근접해서 내가 싸워야 돼. 아니네. 비행기 아닌데? 비행기 아닌데? 얘들아, 저기 다굴 한 명 남았잖아. 얘들아, 미니맵 좀 볼래? 움직여. 다굴 쳐 좀. 조자, 보사, 없애버려. 안 돼! 졸라 아프다. 아, 무기 없어? 아, 개망잼. 야, 토까. <laughs> 야, 토까! 토까, 아, 바퀴가 하나라서 조종이 힘들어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잼. 나 이 게임 최초로 죽었어. 이 게임 처음으로 죽었다. 야, 얘 좀 조져봐, 미친놈들아. 게임 좀 하지 말고. 그냥, 그냥 무식하게, 무식하게 있지 말고. 뭐하니, 둥둥 떠댕겨서 멍청한 놈아. 뭐하니? 자니? 왜 하늘 쳐다보고 자빠졌어? 뭐하니, 너? 우리 팀 얘밖에 안 남았어, 지금. 무기, 뭐, 깐진하게, 깐질하는 척만 하니, 너? 이게 뭐하니? 지가 진짜 인공위성인 줄 아네? 너 인공위성 아니야. 너, 너 개조 잘못했지? 너 비행기 조종하는 방법 모르지? 이런 거 같은데, 이 새끼. 비행기 조종하는 방법 모르는 거 같은데. 만들어 놓고 보니까 조종이 안 되네? 그렇지. 띠 걸렸지, 너. 너 조종 안 되게 생겼다, 너. 보니까. 너 졸라 답답하지, 본인도. 아, 미친.
본인도 답답하지 지금. I'm one? 어쩌라고. I'm one. 너 새끼, 너 말고 딴, 딴 놈. 딴 놈. 너밖에 안 남았니? 진짜 그런 거 같네. 자, 채팅창 위치를 이쪽으로 바꾸자. 상대 위치 표시하려는 거 아님? 아니, 저기 뻔히 보이는데? 얘 지금 보니까 못해. 팀 디페. 미친놈. 또라이네, 저 새끼. 그러니까 삼십이 단 변속인데, 삼십이 단 변속인데 클러치를 안 달았어. 프리. 아, 나 내구도가 너무 조, 조잡해. 내구도가 허접이야. 아, 이걸 그냥 다 싸그리 갈아버릴까? 갈아엎을까, 이거? 이거 갈아엎어버릴까? 내가 만들 수 있으려나? 다 부시고 다시 만들어봐요. 그럴까? 흐흠, 어떤 식으로 만드는 게 좋을까? 아, 이거 노가다다, 이거. 아, 맨 위에 C, 씨피유 이거 그 보이네. 나 레벨 이야. 플레이어 레벨 이. 오, 레벨 이야. 나 고렙인데? 작은 사이즈? 작은 사이즈면 그만큼 무기를 못, 못 달잖아요? 음흠. 일단 바퀴를 만들어야겠지? 인벤토리가 Q야? 바퀴 먼저 달아. 바퀴 어딨지? 이거네. 바퀴 여섯 개씩 있네? 어머. 밑에 바닥이 없으니까 바퀴를 못 다네. 바닥을 먼저 만들어야 된다는 거지? <clears throat> 이게 좀 더 튼튼해. 근데 무게가 십오 킬로그램야? 이거는 오 킬로그램. 야, 세 배야, 세 배. 튼튼한데 세 배네. 무겁네, 상당히. 이건 사 킬로그램인데 아머가, 아머도 좋네. 씨피유, 씨피유 로드가 일, 일, 일 피? 이거는 씨피유 로드가 삼? 이건 씨피유, 이게 또 씨피유라는 걸 잡아먹고 이거는 안 잡아먹고 이러네. 무거운 대신? 대신 무거운 대신에 조금 그거겠지? 좀 튼튼하게 지어볼까요? 이건 뭐죠? 어, 내 차량을 만들어서 전, 전투를 하는 그런 게임? 졸라 최대한 작게 만들어볼까 그럼? 아홉 칸으로? 근데 어차피 맞는 건 졸라 잘 맞던데? Q?
맞는 건 졸라 잘 맞던데. 왠지 불도우저 빌 나게 할까? 여기다가 Q. 이걸 달면은 졸라 날 것 같단 말이지. 이렇게 양쪽에. 나 날라댕겨봐. 나 날려, 파리호? 파리호? 한번 날려, 날라볼까? 이거 좀 해갖고 이걸 만들어서 좀 날라볼까요? 하나, 둘, 셋. 세 개만 사봐. 이백이십 포인트니까. 포인트는 아직 좀 있거든요. 파리호다, 파리호. 좋아. 파리 날다. 여기다가 조종석을 달아야겠죠? 어, 배틀! 야, 배틀 아니, 뭔 소리야. 배틀 하지마. 아이, 잘못 눌렀어. 걸대님 어서오세요. 너무 작아서 무기를 못, 아니야, 아니야. 무기 달 거, 어, 좀 달면 되지 뭐. 여기다가 바로 앞에 이거 놓고, 그 다음에 뒤에다가 여기다 놓을까? 여기다가 이렇게. 이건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게 있어야지 애들, 애들 위치를 알, 아, 아는 것 같은데, 이게. 이게 뭐야? 헤드램프? 뭐, 뭐, 뭐야, 이거? 뭐, 뭐에 쓰는 거지? 모르겠다, 야. 일단 여기다가 레이저를. 어이, 쉣. 야, 두 개 박으니까 끝났는데요? 레, <laughs> 무기, 무기 두 개 박으니까 끝났는데? 왜, 왜 안 오? 이거를, 자, 기다려봐. 아무리 그래도 두 개 이상은 박아야지. 이런 식으로 해서. 오케이. 이렇게 달고 옆에다 못 다니? 이렇게 못 달아? 이런 얘기를 할 것. 그럼 이거는? 아, 여긴, 이거, 여기다 이렇게 달면 되겠다. 맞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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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좋아. 아, 내려가봐, 내려가봐, 이 새끼야. 너 어딜 보고 있니? 그렇지. 이쪽에? 어, 왜 안 돼? 아씨, 건, 건 타입이 다르대. 건 타입이, 이게 무기가 타입이 딱 있어야 되네요. 보니까 다른, 다른 무기의 타입이 안 되네. 이건 달라, 달, 달리지가 않고 또. 예라이 쓰레기들. 자, 그러면은 인벤토리를, 아, 풀이, 풀이 안 돼, 풀이 안 돼. 풀이 안 되고, 어, 이걸 달아. 달아. 달고, 달고.
오케이. 점점 커지네? 일이 점점 커지네! 여기 옆에 달고 싶은데, 나는? 옆에 달고 싶은데? 무기를? 따따? 인벤토리에, 아, 없다고? 사라, 사, 사시래요. 이러면 날 수 있을라나? 무거워서? 아, 그러고 보니까 근데 이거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큐브를 잘못 달았잖니. 튼튼한 큐브 달아야지. 이러고 그냥, 잠깐만. 어? 왜? 아까 이렇게 달아, 아, 이거, 어? 왜? 왜 아깐 달았는데 왜 지금 못 단다고 조랄? 왜? 아깐 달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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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큐브가 떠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지, 새끼야. 됐지, 됐지. 찡찡대지 마. 달아줄래니까. 되겠지, 이 정도면? 해볼까? 도전? 도전! 반도 안 채웠네. 반도 안 채웠어. 무게 같은 건 어디서 보지? 무게는 어디서 보냐? 토탈 무게가 어디서 보냐?